네, 안녕하십니까. 티비티스타 티비 경기 상자 가보겠습니다. 오늘 첫번째 경기 프로토스 대 테란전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에 이티형 저 형이 나온 십일 사단에서 전역했습니다. 이러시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그 홍천에서 순댓국 하나 먹고 오시지. 고생하셨습니다. 에이비터님 고생하셨네요. 예, 저녁 건강하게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건강하게 전역하시는 게 진짜 잘 하신 일, 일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십일 개월 동안. 이제 군복무 기간 단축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새로 대통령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던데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군대 아직 안 가신 분들은 물론 뭐 줄어들어도 가는 게 좀 역같겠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덜 가는 게 어디야, 그지? 그 몇 개월이 줄어들어서 몇 개월 일찍 나와서 알바라도 하면은 대, 대학 등록금이라도 조금 벌잖아, 그지? 그래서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지금 살기 힘든데 그죠? 이십일 개월 동안 갇혀서 허덕이는 것보다 어, 저 이십일 개월 했죠. 예, 이십일 개월 했어요. 항상 싸지방에서 형 방송 찾아보고 그랬어요. 이러, 이러시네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저 이십일 개월 했는데 너무 긴 것 같아요. 저는 짧아지는 게 맞다고 생각해. 예. 그러니까 적당한 것만 배우고 나오면 되고, 차라리 그 뭐 부사관이나 그런 간부들의 그런 복지를 좀 올려줘서 아, 그런 직업군인의 비율이 좀 높, 높이고 그 의무, 의무로 가는 이 그 어린 청년들의 그런 것들은 좀 낮춰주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어. 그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래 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이십칠 개월 하셨습니까? 아이고, 고생하셨네요. 지금 아직 안 바뀌었을 거예요. 아직, 아직 이십일 개월일 텐데 이제 십팔 개월로 아마 바뀌지 않을까 생각해요. 예. 그래서 나는 바뀌는 게 좋, 좋다고 생각해. 그리고 막 대통령 이제 바뀌신 분께서 또, 어, 일하시는 거 막 올라오고 그러는 거 보면은 어, 이전 사람보다는 확실히 낫다. <laughs> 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대한민국 좀 더 좋은 어, 그런 게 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예. 충성 당직사관입니다. 이, 이티 애청자, 어, 전 십 년차 중사입니다. 이러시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사님. 예, 김정은 중사님 안녕하세요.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군인이나 그런 분들의 좀 복지 같은 것 좀 올려줬으면 좋겠어. 더 많이 후원해주고, 그지? 그래야 대한민국이 더 어, 발전하지, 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어, 어김없이 막서치. 자, 이건 생각해야 돼요. 입구를 막고 있다. 자, 입구를 막고 있다. 입구를 막고 있다는 상대방이 분명 뭐 헛짓거리 할 수 있거든요. 분명. 여기 못 들어가냐? 원래 못 들어가나? 자, 내가 했을 땐 들어오던데. 어쨌든 뭐 입구를 막고 있다. 분명 헛짓거리를 할 수 있다. 헛짓거리가 뭔진 모르겠어. 투팩이 될지 뭐 원스타가 될지 뭐 그냥 에프디일지 앞마당일지 몰라요. 그냥 저 헛짓거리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 헛짓거리에 대한 그런 아무것도 없는 생각을 하는 것보다 우리가 이제 찔러보면서 그 헛짓거리에 대한 의도를 파악해주는 게 정말 중요할 텐데, 입구를 막아줍니다. 아이고 씨발 미친놈아, 입구를 막아줘야지. 아, 빌드 봤어요. 아, 큰일났네. 어, 로보틱스 못 봤나? 어, 로보틱스 못 봤어. 그래도 그래, 그나마 다행이야. 그나마 다행이야. 자, 로보틱스를 못 봤다. 그건 정말 다행이죠. 로보틱스를 봤다면 어, 상대방이 좀 대처하는 게 좀 괜찮았을 텐데, 일단 two gate까지만 봤기 때문에 어, 그냥 그럴 거예요. 로보틱스를 못 봤다는 건 정말 좋아. 예, 정말 중요한 사실이 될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옵저버 딱 찍어주도록 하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페북으로만 보다가 아프리카 처음 들어왔어요. 방송 몇 시에 하나요? 이러시네. 여섯 시쯤에 합니다. 네. 투팩. 아, 투팩인가? 투탱. 투탱까지 봤어. 근데 투팩인지는 몰라. 근데 의심이 가죠? 이거는. 의심 안 할 수가 없잖아. 상대방이 저렇게 하는데? 일단 starport는 아니야. 그죠? Starport는 생략할 수 있어. 일단 starport는 아니고. 하면은 앞마당이거나 투팩이겠죠. 근데 투팩이면은 늦게 나올 거고, 앞마당이면 지금쯤 나올 텐데, 제가 봤을 때 지금쯤 나오는 움직임인 것 같거든. 아, 투팩이네요. 맞네. 쓰리탱크 투팩 러시. 아, 이거 입구가 쪼여지면 진짜 답답한데, 이거 탱, 아, dragoon이 너무 많이 맞아서 좀 힘들어졌네요. 어떻게 하냐. 리버를 빨리 갑시다. 그래서 입구 쪽에서 컨트롤로 어, 조금이라도 버텨주는 움직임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어, 아, dragoon, 아, dragoon끼리 길 막혀서 지금 못 쐈죠? 컨트롤 실수고요. 이거 큰일났네요. 입구 쪼이겠네. 큰일났네. 이거 많이 안 좋습니다. 아, 이런 헛짓거리에 당하다니, 씨. 이거 방금 dragoon 실수였어. 탱크 하나라도 끊었으면은 성공한 건데 이거는 실패죠. 네. 큰일났다. 아, 끝난 건 아니에요. 그래도 네, 끝난 건 아니니까 천천히 생각합시다.
몰라요? 뭐 게임 어떻게 될지. 벙커가 짓겠지. 일단 앞마당을 이제 하는지만 파악을 할게요. 셔틀 speed up까지 투자를 한다 안 한다, 그게 정말 중요해. 일단 투팩이 앞마당 멀티 가져가면서 쪼이는 움직임일 텐데 앞마당 멀티 최대한 지연시키기 위한 이런 pylon rush 좋고요. 어차피 똑같은 가난한 상태라면 어, 나쁘진 않아요. 돌아오네. 그리고 터렛까지 짓고요. 다른 움직임에 대한 파악까지 하고 있다란 얘기죠. 저런 헛짓거리는 막아줘야 됩니다. 일단. 아, 근데 이게 수비가 너무 좋네. 마인 끌고 와도 되겠네요. 어, 뭐야. 어, 됐네요. 어! My God. 뚜루루. 사단 하나가 사라지는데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그냥 저희가 살기 힘들잖아요. 저희가 사, 사는 게 위험한데 뭘 걱정합니까 지금. 두 달이라도 일찍 나가서 알바하는 게 우리한테 이득 아닐까요? 좀 그렇고 생각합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어. 다른 걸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고 이런 걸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 있겠는데 저는 그냥 현실적으로요. 예. 속업 안 했어요. 일부러 안 했어요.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뒤에 거 때렸어요. 일부러. 맞추면 대박. 오케이, 됐어요. 사람은 이거 뭐 견제 당하고 있죠? 아, 뭐 에스씨 하나 잡았어? 아, 이게요. 어, 이게 그니까 어떤 거냐면 상대방이 지금 뭐 이렇게 수비를 하고 있잖아요. 수비를 하고 있는데, 그죠? 앞마당을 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돌아가고 있으면 제가 많이 불리하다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충분히. 근데 이거는 앞마당 돌아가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조금만 더 침착하게 게임을 하면은 괜찮아질 수 있어, 상황이. 좋았고요. 아, 아, 침착하게 하라니까 미친놈아.
그게 아니어도 뭐 할만한데 그래도 뭐 확실히. 어우, 버킹맨 좋았고요. 상대방 상대방이 괜찮긴 괜찮아요. 예. 제가 막 엄청 불리하다 이런 건 아니라는 걸 설명해 드리는 거야. 막 할만하지 못해? 내가 지지를 치고 나가야 된다 뭐 이런 상황까지는 아니라는 거지. 바로 발업 되면 바로 뛸게요. 두루루루루루루. 네, 입구에 병력이 그리 많지 않아. 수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건 마인 제거용 먼저 던지고요. 나머지는 마인 끌고 와서 역대박 그리고 정리. 그 다음에 앞에 나가면서 상대방의 터렛에 좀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병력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닥치는 대로 뛰어가서 좀 견제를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멀티. 그러면서 트리플까지 바라볼게요. 두루루. 진짜 ladder 하면 비씨 정도 되냐고요? 아, 몰라요. 예. 제가 생각할 때 그렇게 높게 안 나올걸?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죠? 어, 아파. 안 가도 될 것 같아. 트리플 준비하고. 상대방 트리플 들어간다 안 간다. 어, 유튜브에서 보는 애청자입니다. 이제 글 쓰네요. 어, 어, 많은 것을 알게 됐네요. 건강하시고 소화기 쪽 병 있으신 거 아는데 열심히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러시네요. 고맙습니다. 자, 이걸 역전을 하려면 그죠? 일단 트리플은 맞는 것 같아. 트리플은 맞는데 지금 공격을 하냐 안, 안 하냐로 좀 갈릴 것 같아요. 그죠? 제 생각에는 공격을 하면요, 하면 막히면 막히면 제가 D가 없어 보이거든요. 되게 거지 같은 상황이라 D가 없어 보여. 그래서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공격을 차라리 차라리 트리플 상대방 가져가는 걸 좀 늦추고 상대방 공격 오는 거에 대한 그런 대처만 좀 하는 게 어, 가장 베스트 판단일 것 같아요. 공격 안 하고 그죠, 운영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시청자분들도 정확히 보고 계신 것 같은데 괜히 들어갔다가 막히는 순간 제가 상대방한테 역러시 타임을 그냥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런 모험수를 두지 않겠다는 얘기죠. 그죠? 탱크 왜 이렇게 많아 미친놈이. 안돼, 탱크 존나 많아. 이거 마법으로 잡아야 되나? 이거 어떻게 잡죠? 어, dragoon이 왜 이렇게 없어? 나 병력이 없어. 사람이 탱크 왜 이렇게 많냐? 와, 저 vulture만 쭉쭉 찍어서 나와도 무섭겠네요. 게이트 늘린다. 게이트 일단 늘리자. 어, 무서워. 비티님 안녕하세요. 핸드폰으로 보내 채팅하고 싶어서 아프리카 어플 까는데 아프리카 비밀번호 기억 안 나서 이러시네요. 안녕하세요. 어쨌든 나올 것 같아. 나오기 전까지 High Templar Psionic Storm이 될까? 그게 궁금하네. 나는 High Templar Psionic Storm이 된다 안 된다? 되겠지. 어, 나오기 전까지 Psionic Storm은 개발이 되겠지. 병력 안 쉬고 계속 뽑아봅시다. Psionic Storm이 개발이 됐으면 좋겠다. 아, 내 스톰을 못 누르네 내가 지금. 어, 어우, 어, 이거 잠깐만, 이거 뭐예요 이거 잠깐만, 저거 뭐예요? 아, 뭐예요 잠깐만. 야, 너무 많아. 상대가 너무 잘해. 미쳤어. 야, 저거 존나 많아. 다크, 다크. 이건 High Templar 기다릴 때가 아니야. 다크로 가야 돼. 오, vulture 죽는 거 게이드. 싸울까요? 어, 이거 사실 vulture가 별로 없는데요. 어, 리버 좋아. 리버 위치 좋아. 세 개. 와우! 뭐야, 왜 나와? 응? 끼우? <laughs> 뭐지 이게? 어, 이게 뭐지? 어쨌든 어, 이기긴 했네요. 예. 상대방이 왜 이렇게 급하게 나온지 모르겠는데 막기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음, 상대방이 천천히 나올 걸 생각해서 아, 이거 큰일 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상대방이 뭐 리버 점사도 안 하고 갑자기 컨트롤이 거지가 됐어. 예. 어쨌든 승리를 가져갑니다. 예.